단풍이 여기도 많이 들었구나. 오늘 작업할 거는 원래 여기가 더덕밭인데 더덕 줄기가 나오기 전에 제초 작업을 좀 했었는데 더덕 줄기가 나오면 제초 작업을 못해요. 줄기를 다 밟아야 되니까. 이렇게 1년 거의 6개월이네. 6개월 만에 이렇게 다 우거졌습니다. 잡초들이. 여기를 좀 정리해 볼까 하는데 저기 나무들이 잔가지들은 보통 이제 이런 톱날을 써서 새끼손가락만한 나무들은 요 원형 톱날로 쳐주면 다 나가고요. 칡덩굴이나 잡풀들은 여기 일자날로 정리를 해줄 거예요. 여기를 잡목하고 잡풀들 다 제거하고 나면 소나무만 쭉쭉쭉쭉 솟아 있는 게 되게 이쁜 산으로 변해요. 제가 이쁜 산을 보여드리려면 작업을 아무리 못해서 열흘은 해야 될 것 같은데 <laughs> 눈이 오기 전에 이쁜 풍경을 한번 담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.